자, 최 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차량은 예전엔 진짜 인기가 많았었고 또 실제로 제가 진짜 많이 팔았던 차들 1위부터 5위까지가 있는데 아마 아반떼, 모닝 들어보셨죠? 그래서 스포티지 옛날에 진짜 인기 많았습니다. K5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준중형 차로는 또 크루즈도 있었고요. 이런 차들을 제가 진짜 많이 팔아봤고 손님들도 많이 찾았는데 지금은 문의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기가 그만큼 떨어졌고 지금 새롭게 또 문의가 많이 들어온 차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 지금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차량들은 트렌드에 맞게끔 새롭게 부각되는 차량들을 제가 정리해서 1위부터 5위까지 선정해봤습니다. 그 중에 5위부터 만나보시죠. 자, 옆에 있는 차량은 쏘렌토라는 차량인데요. 5위로 제가 정해봤습니다. 이유가 옛날에는 쏘렌토 대신에 싼타페 DM이 인기가 많았거든요. 예전에는 SUV는 SUV 다워야 된다라는 느낌으로 좀 크고 우락부락한 차량, 특히 싼타페 DM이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실제 타보시면은 진짜 롤링이나 아니면 승차감이 조금 떨어져요. 뭐에 비해서? 옆에 있는 쏘렌토에 비해서. 쏘렌토는 패밀리카로는 지금은 딱 적당해요. 승차감이 약간 승용차 승차감이 비슷하거든요. 디자인도 세련됐고 젊은 감각의 쏘렌토, 또 나이 든 감각의 싼타페 DM, 디자인이 확실히 갈렸단 말이에요. 지금은 나이랑 관계없이 디자인 자체가 쏘렌토 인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로 봤을 때는 1000만원에서 1500만원대, 싼타페 DM은 지금 가격대가 확실히 많이 떨어졌어요. 1000만원 이하로 싼타페 DM 구입 가능하거든요. 좀 싸게 구입하실 것 같으면 싼타페 DM으로 가시는데 지금 적당하고 인기 있는 차량은 아직까지는 쏘렌토. 그래서 쏘렌토를 5위로 정해봤습니다. 4위 만나보시죠. 자, 제가 4위로 선정한 차량이 옆에 투싼입니다. 이전에 투싼 대용으로는 스포티지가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특히 스포티지 R이라고 1000만원 초반대에는 최강자였어요. 지금은 600만원까지 다 떨어졌는데, 물론 연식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진 것도 있겠지만 예전에 투싼은 그렇게 많이 안 찾았어요. 투싼 IX라고 스포티지 R이랑 경쟁 차종이었는데 스포티지 R 10대 팔릴 때 투싼 IX가 한 3대, 4대밖에 안 팔렸거든요. 지금은 완전 반대입니다. 지금 스포티지 R을 찾는 사람이 없습니다. K5처럼 약간 양카 느낌의 이미지 때문일 수도 있는데 확실히 인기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지금 옆에 있는 올 투싼 시세가 한 1,500만 원 정도 가거든요. 대신에 경쟁 차종이 4세대 스포티지는 1,000만 원 밑으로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디자인이 진짜 못생겼, 대신에 옆에 있는 올뉴 투싼이 확 부각되고 있습니다. 근데 올뉴 투싼을 구입하실 때는 1.7 DCT 미션을 제외시키고 2.0 일반 미션을 선택하는 게 좋고요. DCT 미션은 문제가 좀 있거든요. 자, 아무튼 1000만원에서 한 1500만원대의 올뉴 투싼 지금 없어서 못 팝니다. 특히 흰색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 주행거리 짧으면 1500 이상도 가지만 시세가 한 1000만원에서 1500만원, 그러니까 1000만원 초반대는 잘 없고요. 1500만원 내외로 구입을 하실 수 있고, 제가 선정한 4위에 투싼을 올려놓겠습니다. 자, 3위는 어떤 차량일까요? 자, 제가 3위로 선택한 차량이 경차종에 있는 레이입니다.
왜 레이를 3위로 선택했냐면 실내 공간이 활용성이 좋고 또 큼지막한 전방이 있기 때문에 운전하기 편하다. 특히 레이로는 모닝이 할 수 없는 게 뭐가 있어요? 차박. 레이로는 차박이 가능하니까 레이 선택폭이 그만큼 더 늘어났습니다. 모닝에는 차박이 아예 안 되잖아요. 뭐 발가락을 밖으로 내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지금 세컨 카로도 레이를 지금 많이 찾는 편이에요. 세컨 카로 모닝 두는 사람 없는데 종종 레이를 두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모닝을 많이 탔어요. 또 스파크를 많이 탔단 말이에요. 근데 레이는 예전부터 어떤 생각이 들어요? 진짜 비싸다. 신차 금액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더럽게 비싸게 판매되는 차가 레이였습니다. 그때도 많이 찾았는데 가격 보고 다 모닝이나 스파크로 갔단 말이에요. 지금은 어때요? 모닝도 기아차라서 단가가 좀 없어요. 특히 레이도 단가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레이잖아요. 실용적인 레이를 지금 사보자 라고 해서 지금은 모닝 자리에 레이가 대신 판매량이 좀 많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1000만원 초반대에는 더뉴 레이가 인기가 굉장히 많고요. 또 1000만원 이하대 800만원 이상대에는 2015년식 레이, 구형 레이지만 15년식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제가 3위로 선정한 이유고요. 자, 두 번째는 아마 공감 100% 할 겁니다. 두 번째 차가 어떤 차냐면요. 자, 제가 2위로 선정한 차량이 옆에 있는 소나타입니다. 이 소나타는 LF 소나타인데 이전에 어떤 차량이 더 인기 많았냐면 YF 소나타가 훨씬 더 인기 많았습니다. 500만원에서 한 1000만원대까지는 YF 소나타가 뭐 전차종 중에 1등이지 않았나, 중고차로는. 근데 그 차량이 왜 인기가 없어졌냐면 저한테 YF 소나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항상 물어보시는 말이 있어요. 세타2 엔진이 그렇게 문제가 많습니까? 아니면 언제 누우 엔진으로 변했습니까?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2013년 이상의 소나타를 사시기 바랍니다라고 답변을 하지만 대부분이 선택하는 차가 옆에 있는 LF 소나타입니다. 디자인 보셔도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그냥 깔끔하게 딱 나왔어요. 실내 디자인이나 옵션이나 가격 뭐 이런 거 다 따져봐도 지금은 LF 소나타만큼 가성비가 있는 차량을 찾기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 대행도 많이 하는데 구매 대행 중에 가장 많이 의뢰가 들어오는 차가 옆에 이 LF 소나타예요. YF 소나타 구매 대행 이제 거의 안 들어옵니다. 저도 진짜 많이 판매를 했고 사람들의 문의도 가장 많이 받았던 차. 그래서 시세가 거의 정해진 차, 1000만원 전후로 LPG든 휘발유든, 디젤은 절대 사지 마세요. 아무튼 1000만원 전후로는 지금 판매량은 거의 1등입니다. 근데 제가 설명드린 1등은 거의 독보적인 1등인데 어떤 차인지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마음만으로는 공동 1등인데 1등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1등 만나보시죠. 자, 이제 대망의 1위입니다. 옆에 있는 아반떼 AD인데요. 예전에는 아반떼 MD나 뭐 HD까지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300만원, 400만원, 500만원대. 지금도 판매되는 시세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아반떼 MD는 거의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GDI, 그 감마 1.6 엔진의 엔진 오일 소모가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엔진에 이상이 있지 않나 이런 걱정 때문에 더 이상 찾지 않고요. 이 아반떼 AD를 찾습니다. 특히 금액대가 1000만원 이상 때부터 형성되어 있는 이 아반떼 AD가 혹시 800만원에 나왔다. 100% 사고차입니다. 그런데도 찾습니다. 왜냐하면 현대기아차, 현대기아차 하잖아요. 우리가 현대기아차 진짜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현대기아차만큼 가성비 있는 차량이 없어요. 특히 아반떼 아무리 까도 까도 끝이 없지만 실제 중고차를 사러 오면은 아반떼 AD도 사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저희 이렇게 큰 매매단지에 아반떼 AD가 두 대 정도밖에 없었어요. 검은색. 솔직히 흰색으로 좀 찍고 싶었는데 만약에 이게 흰색이었으면 이 자리에 아예 없었을 겁니다. 들어오자마자 뿅 하고 바로 판매되는 그 정도로 인기가 많고 빨리빨리 소진되는 차량이라서 특히 밸류 플러스 등급 최고입니다. 시세는 한 1100만원에서 1200만원, 주행거리가 5만 킬로에서 8만 킬로. 제가 어떻게 이걸 다 외우냐면 그냥 딱 그게 시세예요. 그래서 아반떼 AD는 뭐 누구나 다 뭐 많이 판매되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모델 자체가 아반떼 AD로 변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아무튼 1등은 아반떼 AD였고요. 제가 5대 정도를 소개시켜드렸죠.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 예전에는 좀 판매가 좋았는데 또 지금은 판매가 안 되는 차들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거 잘 들어보시고 제가 원하는 차종을 아마 선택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5대를 선정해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선정해 드린 5대도 한 3, 4년이 지나면 많이 안 팔리는 차로 둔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신차도 마찬가지겠지만 중고차 트렌드가 빨리빨리 변한다는 거. 저물어가는 차들 5대 있잖아요. 그 차량들도 그때 당시에는 인기가 진짜 많았단 말이에요. 제가 뽑아드린 5대도 결과적으로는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은 차들, 그러니까 접근성이 쉬워야 되겠죠. 20, 30대 또는 40, 50대가 구하는 차들도 1,500만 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많이 팔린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선정해드린 차량들도 800에서 한 1,500만 원 선에 팔리는 차들이 제일 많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국은 차량 선택은 본인 선택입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인기가 있든 없든 원하시는 차량 사시고, 디자인이 아무리 안 좋아도 내가 이쁘면 그 차량 사시는 게 맞아요. 대신 금액대랑 시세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